수탈하는 비결, 뭐 방법, 뭐 경위,
방법. 완벽하게 아내를 수탈하는 남자.
비결. 어, 이제
<laughs>
근데 그만큼 좀 즐겁게 하시니까 이제 만약
어떻게 배울 거야?
더군다나 즐겁게 수탈하기.
그럼
아, 즐겁게 수탈하기.
조금이라도 짜증나면 안 하실 것 같은데 교수님.
팔, 팔, 팔십 년부터 선배님이 직접 운전하셨다고? <laughs> 한 번도 운전 안 해?
단 한 번도.
<laughs> 어, 왜 그랬어요? 왜 그랬어?
딱 한 번.
기, 기사가 있으면은 제가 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 아, 그래서 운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 너무 심하시다.
내가 그랬어요. 뭐, 왜 그러냐면
응.
대단하시다.
기사는 아니 대사는 운전을 하네.
아, 맞아.
응.
기사가 운전을 해.
<laughs> 대사.
<laughs> 대사잖아.
<laughs> 대사.
누가 대사님 운전을 시켜? 기사가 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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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모님 억울해 죽겠는데 갑자기, 그지?
그때 운전해 주는 사람 없어요? 대사관 있죠, 있죠?
아, 있죠. 응, 기사가 하나 있죠.
<laughs>
기사가 둘이나 있어.
음.
어? 대사가 둘이란 건 뭐예요?
응, 기사, 기사가 둘.
아, 기사가 둘.
기사가 둘이나.
응,
아, 둘씩이나 붙구나.
음,
응.
그 역할이 다른 건가?
아니요. 얘가 했다가, 그
음,
음, 피곤하니까.
다음에 했다가, 얘가 했다가.
아, 음, 로, 바티칸에 있었을 때.
음.
응.
음. <laughs> 완벽하게 수탈을. <laughs> 즐겁게,
즐겁게.
즐겁게 하도록, 즐겁게 하도록 만드는 방법.
즐겁게. 그 비법이 어디 있어요? 그 비법을,
즐겁게 수탈당하게 만드는 방법.
응, 그, 그 비법을.
제목, 제목을 할 때 두 분한테 자문을 구해야겠네.
자기도 마찬가지야.
<laughs>
즐겁게 지금 수탈당하고 있어.
<laughs> 똑같아.
웃으면서.
자기도 똑같아.
진짜 그건 사실이에요.
예, 아무 얘기
<laughs>
어, 남 얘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남 얘기가 아니지.
남 얘기.
<laughs>
근데 저는 막 불평불만 해요. 근데 사모님 안 하시죠? 안 하실 것 같아.
해봤자 소용없어.
<laughs> 맞아.
그냥 그러니까 여- 내가 아 피곤해 그러면 그럼 내가 해볼까? 아니 아니 절대.
음,
어, 왜 절대? 왜?
말을 안 시켜요. 내가
음,
아니 하겠어요.
얼, 얼마나 귀한, 귀한 남편인데.
가서 박아버리거나.
아빠가 버려. <laughs>
음.
보기도 아까운 남편인데. 여보 그저 아름답게 내 곁에 앉아 계세요. <laughs>
아유, 세상에. 나는, 나는 그렇게 못해요.
닭살, 닭살 부부. 아우, 닭살, 닭살. 아이고, 닭살.
좀 하라고 막. 어, 나 힘들어 죽고 나 이래버려요.
어, 어, 닭살 부부. <laughs>
옛날에
아니
닭살 부부, 닭살 부부.
화초부인이라는 게 있어요. 알아요? 화초부인.
음,
저 남편이야.
늙은 사람들이 이제 마누라가 죽었는 사람은 모르겠지만은 젊은 여자를 들여서 꼭 안고 자.
음, 음,
그, 그렇게 몸을, 다윗도, 다윗은 얘기 나와?
음.
음, 나이 들었어.
예, 다, 다이 그랬죠. 나이
음, 나이 또.
어, 아비가 그, 그 여자.
들어서. 응, 응, 응.
음,
그래가지고, 그러지. 그 딸 때문에, 다, 다 그 여자 때문에 하면 뭐가 사, 사건이 터지잖아.
음,
그 여자 달라고 해서 어떤 아들놈이
음,
예, 그랬죠, 아들은.
그랬다. 그, 그 사건도 있을 것이. 그러니까 거기에, 근데 그런 게 여자, 남, 여자를 화초부인이라고 해요. 근데 저 같으면 그 아비 붙잡서, 아니 남편 사내 부자 써가지고 화, 화초 부인.
음,
아비 붙여서. <laughs>
여자 그 아내 부자가 아니라 남편 부자를 화초 부인.
<laughs> 화초부인.
아, 왜, 왜 결정적으로 그랬냐면요.
응, 응.
로마에서 그 면허증을 땄어요.
음, 선배님이?
면허증을 땄는데, 아니, 저는 이미 운전을 했고, 근데 운, 면허증 딴 날, 그 다음 다음 날인가 학교까지 가는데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아, 교, 아, 아, 교수님이? 어. 음, 음. 사고. 어, 어,
왕복 백사십 킬로미터.
어.
음,
근데 차를 끌고 갔다 왔는데 완전히 차에서 타는 냄새가 희한한 냄새가
음.
<laughs>
다 나는 거야. 그래갖고는 딱 보니까 핸드브레이크를 올리고 백사십 킬로미터를 갔다 왔어.
아, <laughs>
그래, 그리고 나서 그것만이 아니고 그 다음,
아이고.
아, 아이고, 큰일 날
어,
<laughs>
뻔했네.
그 다음 날 내가 그러면 연수를 시켜주겠다고.
어,
근데 연수를 하다가 느닷없이 우리 작은 애 초등학교 그 파킹하는 자리에
응, 응,
어,
하나가 피아트 백삼십일 막 뺀 거, 이천 킬로미터도 안 달린 거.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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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고 그 옆에는 비엠더블유 그랬는데, 아니 느닷없이 막 이제 오다가 난 여기 앉고 운전하고 오다가 그 사이에다 차를 버-, 넣는 거예요.
어, 박아버렸어.
응,
그러니 우리도 사이와 사이 그거 넣으려면 얼마나 힘들어.
응,
넣으면서 백삼십일을 앞에서 뒤에까지 쫙 긁어버린 거야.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태는.
응, 아이고.
어, 근데 딱 보니까는 면허증을 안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여보 빨리 집에 가서 면허증 갖고 옵시다. 그러고는 이제 면허증 가지러 집에 갔어. 갔다가 왔는데 그 긁혔던 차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는 이제 사무, 사무실에 가서
음,
어,
서무과 담당한테 이러고 저러고 해서 그 면허증 갖고 오느라고 집에 갔다 왔는데 이 사람 오면은 보험 써줄 테니까
음, 그렇겠다고.
음,
응, 예, 그죠.
이 전화로 전화하라고.
음,
근데 얼마 후에 이 사람이 집에 온 거예요.
어,
그러면서 와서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왜 그러냐면 <laughs> 아이 그러겠어.
차를 밀어줘서
차를 밀어?
차를 싹 대줬으니.
아니 차를 긁어줘서.
어, 어, 왜, 왜, 왜?
<laughs> 근데 왜 감사하자 그러면 이태리 놈들 같으면은 그러고 도망가면 끝인데, 어?
그니까, 어,
어,
어, 자, 자포네세 일본 사람이어서 양심적으로 어, 그 써준다고 그걸
어,
음,
연락을 했다고 고맙다고.
음,
일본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었구나.
네, 그래서
음,
어, 음,
우리 그럴 때는 아, 우리 일본 사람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어,
음,
아, 한국 사람 정말 양심적이라고 고맙다고.
음, 음, 음,
그래서 싹 고쳤지. 그리고 한국 사람과 그 일본 사람을 밝힐 때
음,
음,
빨간불일 때 막 가죠?
음.
그러면 저 일본 놈 뭐 욕하지.
어.
그러면 아 우리 일본 사람 맞아요. <laughs> 그러면 잘, 잘, 네 일본 사람이에요.
<laughs>
그러고 그 다음에 착한 일 하면 우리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그 그 차 긁혔는데 그 그 그 왜 좋아했다라고 하는 거
응.
아니,
그게 아 쏘- 속이지 않았다고?
아니, 이제 다른 사람들은 그냥, 어, 다른 사람들은
어, 다른
아, 아, 그
그냥 도망간대.
사람은 면허 도망가 버리는데
또 도망가는데.
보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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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는
써줬으니까 새
아,
우리는 보험을
차니까 새, 새 차 받을 수 있지.
아, <clears throat>
써줬으니까 보험 회사에서 깨끗이 고칠 수가 있으니까 고맙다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어, 예.
새 차인데.
그러니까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
예.
음, 화, 화 안 내고.
뒤로는 절대 저한테
예.
참.
운전을 안 맡겨.
그 다음서부터 여보.
그리고 저도 안 되겠다. 백사십 킬로미터를 핸드폰을, 아니, 핸드브레이크를 올리고 왔다 와서는 그것도 냄새도 모르고, 뭐,
그러지. 아이고.
<laughs> 어찌 냄새 많이 날 텐데.
어, 아니 차가 섰는데 얼마나 냄새,
개념이 없네.
음, 그러니까 냄새.
큰 냄새가 나는지. 그래갖고 여보.
<laughs>